닥터파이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파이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어, 유튜브를 보다가 진짜 추억의 영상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배틀로봇이라고 어? robot 공학도들이 이렇게 자동차의 이런 어떤 무기 같은 거를 탑재해가지고 조종해서 대결을 펼치는 거예요. 어우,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대박이죠 이거 진짜. 자, 이걸 보면서 제가 이거랑 아주 유사한 게임을 발견하면서 어, 이거는 내가 만들어 볼 수 있겠다 싶은 거예요. 아, 그래서 이 게임에 나오는 어, 전투 robot 자동차를 멋있게 만들어서 자동차 대결을 실제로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예! 이게 약간 배틀로봇이랑 좀 비슷해. 이거 해보신 분들 있죠? 이 캣츠라는 게임은 귀여운 고양이가 자동으로 이렇게 운전되는 차를 막 이런 무기들을 주거든요. 부품 상자에서. 이거를 조립을 해가지고 전세계 플레이어들이랑 싸우는 전투하는 게임이에요. 어, 저는 게임 안에서 그 물리적인 장치들이 진짜 예측 불가능해서 재밌는 것 같아요. 이 장착할 수 있는 이 무기나 종류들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이렇게 막 이런 드릴 같은 거를 차체에 이렇게 꽂아가지고, 자, 대결. 오씨, 로켓을 쏜다. 자, 이렇게 상대방 차가 뭐냐에 따라서 제가 이길 수도 있고 이렇게 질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게 그냥 빠른 대전 하는 것보다는 어 이제 길드에 가입을 해가지고 어 시티 킹스라는 그 경쟁전에 가면 도시를 정복할 수가 있는데, 그때 이제 길드원 친구들이랑 함께 전투를 하면은 더 특별한 보상을 주기 때문에 그 경쟁전을 하는 게 훨씬 더 낫고요. 어, 레벨 오가 되면은 격주마다 이제 열리는 올스타전 모드라는 걸 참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땅이 막 불타오르거나 무중력 공간에서 막 변칙적으로 더 어렵게 싸우는 그런 전투가 가능해지는데, 또 거기에 맞는 전략을 다시 짜야 되기 때문에 이게 되게 갈, 재밌어요. 끊임없이 <laughs> 재밌어요. 아, 그래서 또 이게 또 좀 있으면은 다음 또 새로운 이벤트 모드가 열린다고 하니까 그거 놓치지 마시고, 아, 그리고 제가 제 영상 밑에 캣츠 다운로드, 이 게임 다운로드 링크를 공유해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튜토리얼을 통과를 하면은 그 게임에 유리한 아이템 보너스를 막 준다고 하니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랑 재밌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아이디는 닥터파이어입니다.
오, 이거 멋있다. 제가 이걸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어, 먼저 실제 대결을 한번 펼쳐보게 한 다음에 게임에서 결과가 어땠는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 이게 미는 대로 가는 애라서 요게 지금 딱 요 게임을 구현하기 아주 좋은 자동차일 것 같아요. 이거는 떼버리면 되고, 아, 일단은 왼쪽에 있는 차부터 차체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 토막을 이렇게 대가지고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나무를 이렇게 차체 모양으로 다듬어서 올려주면 되겠죠? 일단 왼쪽은 아까 봤던 그 드릴을 쓸 건데 이건 제가 실제로 쓰는 드릴입니다. 그래서 이 드릴을 모터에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실제로 돌아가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요게 지금 두께가 다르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연결해줄 방법은 어, 각자 구멍에 맞는 크기로 오뎅꼬치 막대기를 잘라서 연결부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꽂아주고 이쪽은 아까 뚫어놓은 구멍으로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드릴이 완성이 됐죠. 오, 오, 이렇게 하면은 앞으로 가면서 싸우겠죠? <laughs> 진짜 귀엽다 이거. <laughs> 어, 이거 재밌는 아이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 이거. 그죠? 앞으로 가면서 싸우는 겁니다. 자, 차 하나가 완성이 됐고, 이제 이쪽 편은 블레이드, 이게 빙글빙글 이렇게 돌면서 차를 치는 장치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도 역시 모터를 활용을 해주는데 요런 미니카 기어, 미니카 기어를 꽂아주고 수직 기어를 여기다가 물려서 얘가 돌아가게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됐습니다. 유! 자, 이렇게 붙여주니까 또 하나의 머신이 완성이 됐죠? 자동차. 와, 이거 돌아가는 건 좀 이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우, 잘 만들었어. <laughs>
짠! 드디어 여러분 지금 캣츠에 나오는 자동차를 어, 최대한 비슷하게 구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실제 대결에서 과연 물리학적으로 누가 승리할지 제가 한번 자동차 전쟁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건전지를 넣고, 오, 어, 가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무게중심이 안 맞아서 여기다 백 원짜리를 좀 붙여줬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한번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어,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가. 어, 어, 여, 어? 멈춘 거야? 자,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laughs> 대결을 펼쳐본 결과 지금 제가 만든 장치를 견딜 만큼 이 차체 무게가 되지 못해서 좀 덜덜거리는 문제는 있었지만 <laughs> 상당히, 상당히 재밌는, 어, 놀이였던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판정을 하자면 요 드릴한테 공격을 당해서, 어, 도는 게 멈춰서 작동을 안 하는 수준까지 오고 얘는 계속 끝까지 움직였기 때문에 판정승으로 드릴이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아까 전에 처음에 제가 이제 요 녀석들을 만들면서 게임에서 대결은 과연 누가 이겼을지 플레이 장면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자, 게임에서는 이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대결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탭하면 싸웁니다. 갑니다. 과연 좀 전에 벌어진 실제 현실 전투와 같은 결과가 나왔을지 갑니다. 오! 오! 오, 내가 이겼어. 오, 드릴이 이겼어, 드릴이. 요, 자, 게임에서도 드릴이 이겼죠? 자, 이렇게 해서 이 게임뿐만 아니라 지금 저처럼 자동차에 자기만의 무기를 탑재해서 친구들이랑 이렇게 대결하는 장난감을 만들어도 어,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이 캣츠 게임을 제가 발견을 <laughs> 하게 되면서 어, 그동안 안 하던 이 아이템을 한번 해보게 됐는데 재밌었죠? 여러분들도 실제로 한번 만들어서 어, 가지고 놀아보시기도 하고, 뭐 만들기 귀찮다 이러면 이 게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닥터파이어였습니다. 예!
닥터파이어.
Doctor. Doctor. Doctor.
불장난이 보고 싶지? 닥터파이어. 장난감이 갖고 싶.